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종교 중 하나인 힌두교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힌두교는 단순한 종교를 넘어 인도 문화를 형성하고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친 깊고 방대한 사상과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힌두교의 기본적인 개념과 역사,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중요한 가르침들 중 핵심을 요약하여 다루어 보겠습니다. 힌두교는 인도 신화를 중심으로 형성된 종교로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종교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인도, 네팔, 발리섬에서 주로 믿어지며 전 세계적으로 약 11억 6천만 명 이상의 신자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인구의 약 15%를 차지하며 신자 수 기준으로 기독교와 이슬람교에 이어 세 번째로 큰 종교입니다. 힌두교는 단일한 창시자나 특정한 교리를 가지지 않으며 다양한 전통과 철학, 신화를 포함한 복합적인 종교입니다. 여러 신과 여신, 다양한 의식과 철학 체계를 포함하여 지역과 문화에 따라 그 실천 방식이 다양합니다. 힌두교의 개요 및 탄생 배경. 힌두교는 인도 아대륙에서 수천 년에 걸쳐 형성된 복합적인 종교로 그 탄생 배경은 여러 문화적, 신화적 요소들이 결합되면서 발전했습니다. 힌두교의 기원은 인더스 문명과 관련이 있을 것으로 여겨지며 인더스 문명의 유적에서 발견된 신성한 동물상이나 요가 자세를 취한 인물상은 나중에 힌두교에서 나타나는 상징과 유사성을 보입니다. 그러나 본격적으로 힌두교가 종교로 자리 잡은 시점은 아리아인들의 이주 이후입니다. 기원전 1500년경 아리아인들이 인도 북부로 이주하면서 그들의 종교적 신념과 의식이 인도의 고유 신앙과 결합하여 새로운 형태의 종교적 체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 시기 아리아인들이 남긴 베다는 힌두교의 가장 초기 경전으로 신들의 찬송과 제식, 우주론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때부터 힌두교의 기본적인 신념 체계가 구축되었으며 특히 다신교적 요소와 자연 숭배가 중요한 특징을 이루었습니다. 그 후 기원전 500년경 베다 문헌의 후속작인 우파니샤드에서는 더욱 심오한 철학적 개념들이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브라만과 아트만의 개념이 등장하며 우주와 인간의 본질적 일체성에 대한 사유가 깊어졌습니다. 이 시기의 사상은 힌두교의 중요한 철학적 토대를 마련하였고 윤회와 업적 행위에 따른 결과 개념도 강조되면서 힌두교의 구속론적 측면이 부각되었습니다. 따라서 힌두교는 초기에는 다신교적인 성격을 지닌 자연 숭배적 종교로 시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우주론적이고 철학적인 신앙체계로 발전하면서 종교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힌두교는 수백 년에 걸친 외부 종교 세력의 지배를 받으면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 체계화되고 확고한 종교로 자리 잡은 거의 유일한 다신교 신앙입니다. 불교, 이슬람, 그리스도교 등의 세력은 각각 인도와 네팔을 포함한 지역에서 힌두교의 영향을 받거나 지배를 시도했지만 힌두교는 여전히 그 뿌리를 유지하고 번성하였습니다.
불교는 마우리아 왕조부터 쿠샨 왕조까지 왕실의 후원을 받아 성장하였고, 이슬람은 군대를 이끌고 북서쪽에서 침입하여 델리 술탄 왕조와 무굴 제국을 거쳐 북인도를 지배했으며, 그리스도교는 대영 제국에 의해 인도 제국이 세워져 전인도 반도가 영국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들 종교의 영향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힌두교는 온전한 형태로 존재하며 그 자체의 교리와 전통을 유지해왔습니다. 힌두교라는 이름은 원래 산스크리트어 신두에서 유래했습니다. 신두는 거대한 물이라는 뜻으로 이는 인더스 강을 의미합니다. 페르시아인들이 인더스강 유역을 지칭할 때 사용한 이 단어가 힌두로 변형되었고, 이는 점차적으로 갠지스강 유역까지 확장되어 힌두 지역과 그 지역의 사람들을 지칭하게 되었습니다. 힌두교의 기원은 아리아 민족의 다신교인 브라만교에서 비롯됩니다. 고대 인도의 천공신 데아우스는 그리스의 제우스, 라틴어의 데우스, 북유럽의 티르와 어원이 같아 이 종교의 오래된 뿌리를 알 수 있습니다. 브라만교는 시간이 흐르며 힌두교로 발전하고 정립되었고, 이 과정에서 힌두교는 인도의 사회, 생활 방식, 문화 전반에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힌두교의 주요 사상. 힌두교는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인 사상과 교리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우주와 인간 존재의 본질, 삶과 죽음, 그리고 인간의 궁극적인 목표에 대한 깊은 탐구에 있습니다. 먼저 브라만은 힌두교에서 가장 중요한 개념으로 우주와 모든 존재의 궁극적 실체입니다. 브라만은 무한하고 영원하며 변하지 않는 존재로 모든 것이 이로부터 비롯되었다고 믿습니다. 모든 신들과 만물은 브라만의 표현으로 간주됩니다. 아트만은 개별적인 영혼이나 자아로 인간 내면에 존재하는 본질적인 자아입니다. 힌두교에서는 아트만이 궁극적으로 브라만과 하나라는 교리를 가르칩니다. 아트만과 브라만의 일체성을 깨닫는 것이 해탈로 가는 길로 여겨집니다. 힌두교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는 윤회입니다. 이는 모든 존재가 죽음과 재탄생을 반복하는 순환에 갇혀 있다는 믿음입니다. 윤회의 끝에서 벗어나는 것을 목표로 하며 이 순환을 벗어나는 길은 해탈에 도달하는 것입니다. 해탈은 더 이상 윤회를 겪지 않게 되는 상태로 아트만이 브라만과 일체화되어 영원한 평화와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업은 사람의 행위와 그에 따른 결과를 나타냅니다. 좋은 행위는 긍정적인 카르마를 만들어 좋은 결과를 낳고, 나쁜 행위는 부정적인 카르마를 만들어 고통을 초래합니다. 카르마는 개인의 삶과 윤회의 질을 결정짓습니다. 업은 사람의 행위가 미래에 미치는 영향을 나타내며 이는 윤회의 순환에서 벗어나기 위한 중요한 요소로 여겨집니다. 힌두교는 다신교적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주요 신으로는 창조의 신 브라흐마, 보존의 신 비슈누, 파괴의 신 시바가 있으며 이들은 우주의 창조, 보존, 파괴를 각각 담당하는 삼위일체로 간주됩니다. 또한 다양한 신과 여신들이 있으며 이들은 각자의 역할과 특성에 맞게 숭배됩니다. 예를 들어 락슈미는 부와 행운의 여신, 사라스와티는 지혜의 여신으로 숭배됩니다. 힌두교에서 요가는 중요한 영적 실천입니다. 요가는 신과의 합일을 추구하며 신체적, 정신적, 영적 수련을 포함합니다.
특히 명상은 내면의 자아를 인식하고 브라만과의 일체감을 찾기 위한 중요한 방법으로 실천됩니다. 요가와 명상은 힌두교에서 해탈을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간주됩니다. 힌두교는 매우 다층적이고 복잡한 종교로 각기 다른 신념 체계와 교리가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모든 존재가 하나의 실체인 브라만으로 돌아가고 인간은 이를 깨닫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힌두교권 국가들. 힌두교는 인도와 네팔을 중심으로 한 종교로 인도아리아인과 드라비다계 민족들의 고유 종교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이 종교는 현재 인도와 네팔에서 주요 종교로 자리 잡고 있으며 2008년까지 네팔은 힌두교를 국교로 삼았으나 왕정 폐지 이후 세속국가로 변모하였습니다. 또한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발리섬 등지에서도 상당수의 힌두교 신자가 존재합니다. 특히 발리섬은 인도계 이민자가 아닌 원주민들이 힌두교를 믿는 유일한 지역으로 현지화된 힌두교가 발전하였습니다. 힌두교는 동남아시아에도 강한 영향을 미쳤으며 태국 국왕의 칭호 라마가 힌두교 신 라마에서 유래된 사례입니다. 힌두교는 원래 동남아시아에서 활발히 전파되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필리핀 등지에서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불교와 이슬람이 확산되면서 힌두교는 발리섬과 일부 인도인 밀집 지역을 제외하고는 밀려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힌두교의 문화적 흔적은 여전히 동남아시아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힌두교는 철학적 측면에서도 중요한 종교로 간주됩니다. 유럽과 서양에서는 힌두교의 철학적 사유가 신선한 자극을 주었으며 일부 서양 지성인들은 힌두교와 인도 철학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힌두교가 유일하게 철학적인 종교라는 주장은 다소 과장된 면이 있으며 그리스도교, 유대교, 도교, 이슬람교 등 다른 종교들도 강력한 철학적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힌두교 역시 후대의 철학적 발전이 이루어진 점이 강조됩니다. 힌두교의 경전. 힌두교의 경전은 매우 방대하고 다양한 종류가 있으며 각 경전은 힌두교의 철학적, 신학적, 의례적 요소를 다룹니다. 힌두교의 가장 중요한 경전은 베다입니다. 베다는 힌두교에서 가장 오래된 경전으로 신성한 지식이나 진리를 의미하며 총 4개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리그베다로 주로 신들에게 드리는 찬송과 기도를 담고 있으며 두 번째는 야주르베다로 제사와 의례를 다루는 경전입니다. 세 번째는 사마베다로 리그베다에서 사용된 찬송을 음악적이고 선율적인 형태로 구성한 경전입니다. 마지막으로 아타르바베다는 실용적인 지식과 마법, 의학, 마법적인 주문 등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우파니샤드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파니샤드는 베다의 마지막 부분으로 인간 존재의 본질과 우주의 본질을 깊이 탐구하는 철학적 텍스트입니다. 브라만과 아트만 사이의 관계를 탐구하며 궁극적인 목표인 해탈을 이루기 위한 가르침을 전합니다. 또한 에픽 중 라마야나와 마하바라타는 힌두교의 중요한 문헌으로 신들과 인간의 이야기, 윤리적 교훈, 철학적 사유를 담고 있습니다.
라마야나는 라마 왕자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마하바라타는 쿠루 왕국의 두 가족 간의 전쟁을 중심으로 진행되며 그 안에 바가바드 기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바가바드 기타는 크리슈나와 아르주나의 대화 형식으로 인간의 의무, 윤회, 카르마, 해탈 등의 중요한 교리를 설명합니다. 그 외에도 푸라나는 신들의 이야기, 우주의 창조와 멸망, 고대 역사 등을 다루며 다양한 푸라나는 특정 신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비슈누 푸라나, 시바 푸라나 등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다르마샤스트라는 힌두교의 법과 윤리를 다룬 문헌으로 인간 사회의 도덕적 규범과 의무를 설명하며 마누의 법전이 유명합니다. 힌두교의 경전들은 시대와 전통에 따라 발전해왔으며 그 내용은 매우 다양하고 복합적입니다. 각 경전은 힌두교 신앙의 깊은 철학적, 윤리적, 의례적 측면을 실천하는 데 있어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힌두교만의 문화적 특성. 힌두교는 그 문화적 특성에서 독특한 요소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들 중 몇 가지는 신앙적 관점과 밀접하게 연결되며 힌두교의 교리나 철학을 실천하는 일환으로 나타납니다. 그중 대표적인 특성으로는 소고기를 먹지 않는 것, 이마에 점을 찍는 것, 더러움과 깨끗함을 구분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먼저 소고기를 먹지 않는 전통은 힌두교에서 소가 신성한 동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소는 농업과 식량 생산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여러 신성한 의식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힌두교 신자들은 소의 생명을 존중하고 이를 신에 대한 존경의 표현으로 삼아 소고기를 먹지 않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이 전통은 단순히 식습관을 넘어서 신성한 존재를 보호하는 의미를 갖습니다. 또한 소의 대변과 오줌은 정화의 상징으로 힌두교 의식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힌두교의 교리나 문화가 지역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기 때문에 모든 힌두교도가 소고기를 먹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히말라야 지역이나 일부 힌두교도 지역에서는 소고기를 섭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힌두교 신자들이 소고기를 먹지 않는 이유는 반드시 종교적인 이유만이 아니라 각자의 가정환경이나 지역 문화와도 밀접하게 관련이 있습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소고기 수출이 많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인도의 소고기 수출은 대부분 물소고기로, 물소는 소보다는 신성시되지 않기 때문에 소고기보다 물소고기 소비가 많습니다. 인도의 물소고기는 국제시장에서 인기가 있으며 주요 수출국은 미국, 중동, 아시아 지역입니다. 이는 인도 내에서 일부 힌두교도들의 금지된 음식이 아닌 반면 경제적인 측면에서 소고기나 물소고기 수출이 중요한 산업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인도에서 소고기 수출이 많이 이루어지지만 종교적 이유와 경제적 현실이 혼재된 복잡한 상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마에 점을 찍는 전통은 티카라고 불리며 이는 축복과 보호의 상징입니다. 이 점은 일반적으로 붉은색으로 찍히며 사람들의 신성한 존재로서의 정체성을 표현합니다.
특히 결혼식과 같은 중요한 의식에서 자주 나타나는 이 점은 신들의 보호를 받는다는 의미를 지니며 영적 통찰력을 상징하는 이마에 위치해 있습니다. 결혼한 여성들이 많이 착용하는 이 점은 부부간의 신성한 결합을 나타내기도 하며 신의 보호 아래에 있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힌두교에서는 깨끗함과 더러움의 개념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리적이고 정신적인 정화가 중요한 의식의 일환으로 이루어지며 이는 신과의 연결을 위한 과정으로 여겨집니다. 갠지스 강에서의 목욕과 같은 의식은 사람들의 업을 씻어내고 영혼을 정화하는 행위로 간주되며 물리적 정화뿐 아니라 정신적, 영적 정화도 중요시됩니다. 또한 비폭력의 원칙에 따라 생명체를 해치는 것을 피하려는 철학은 힌두교의 윤리적 가치관에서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화의 개념은 사회적인 규범으로 확장되며 카스트 제도와도 연결되어 사회적 구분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 외에도 힌두교 문화에서 채식주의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힌두인들이 채식을 실천하며 이는 윤리적이고 종교적인 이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또한 힌두교에서는 특정 동물과 나무를 신성하게 여깁니다. 소 외에도 코끼리 머리를 가진 가네샤 신을 비롯해 원숭이나 고양이, 뱀 등의 동물도 신성하게 숭배되며 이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시됩니다. 나무 중에서는 보리수가 중요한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이는 부처가 깨달음을 얻은 나무로 숭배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힌두교의 문화적 특성들은 그 종교적 신념을 실천하는 중요한 방식이며 신성한 존재를 존중하는 가치관이 일상생활에 깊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이는 힌두교 신자들에게 깊은 정체성을 부여하며 그들의 삶의 방식과 밀접하게 연결된 전통을 이룹니다. 오늘 소개한 힌두교의 개요가 여러분에게 흥미롭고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힌두교는 그 깊이가 방대하기 때문에 오늘 다룬 것 외에도 많은 이야기와 철학이 존재합니다. 더 알고 싶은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